제가 원래 일본 서버를 그만 돌릴 생각이었는데 조금 좀 화가 나는 뭐 그런 일이 있어서 이거 1등 찍으면 알려드릴게요. 1등을 한 번만 더 찍고 이제 계정을 아예 봉인을 할 생각입니다. 저희가 정글이 기량이 좀 밀릴 거고 top mid가 좀 더 점수가 높거든요, 저희가. 똑. 여기까지. 좋아요. 집 텔포 안 쓰고 이렇게 라인전 한 경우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 되게 지금 잘 풀린 케이스예요. 지금부터 되게 천천히 하면 되겠죠? 렝가도 지금 모습 안 보여주고 캠프 위주로 하고 있고, 저 6렙 찍으면서 텔포 가면은 bottom 쪽에서 이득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먹어주고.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아, 타야겠다. 아, 넘기기 캔슬됐어. 거리 때문에. 팍시. 뒤타시. 와! Fucking good. 뭐냐고. 와! 야, 키아나 개지렸다. 와, 진짜 너가 쇼메이커다. 와. 뭐야, 잘못 풀었는데? 어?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와, 씨. 렝가 뭐하냐? <laughs> 야, 그리고 쟤는 무슨 하마처럼 무시하고 타워로 돌진하네, 전령. 두둥탁. 내가 봤을 때 저거 잘못 누른 거임. 와드 박을라다. 좋고요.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シャットダウン。
이 녀석. 나이스! 깔끔하고. 궁 좀 아쉽긴 했지만 좋았다, 그래도. 아마 이길 것 같은데? 미드 다 전반적으로 다 잘 크고 상대보다 못하는 라인이 크게 없는 것 같으니까. 제가 지금 엄청 세거든요? 1코어가 개빨리 나와가지고 거의 지금 무적함대. 렝가 top 뛰어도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잘 커서. <laughs> 내가 먹어버렸어. 풀고 싶은데?
이 녀석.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아, 까비. 아, 이거 한 번 더 못 박았네. 아, 나 박는 거 좋아하는데. 대머리. 이미 싸움 열었네.
倒されました。
이 녀석.
敵を倒します。
아, 돈 좋아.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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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헬리콥터! 야, 파이크 잘 찍네? 어! 렝가궁 못 봤냐고? 봤죠? 근데 렝가 뒷부시에서 기다리는 줄은 몰랐어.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敵を倒します。
이거 이번에 싸우면 제가 다 죽일 수 있긴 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味方がタ ワーを破壊します。
아, 뭐야. 아, 씨, 아니. 아, 개오반데? 제가 다 죽일 수 있긴 해요. 아, 잠깐만. 제대로 쳐박았네? 옆에 키아나랑 끈끈이랑 연계해서 한 턴에 원딜 자르고 욕먹으려고 그랬는데 W 쿨타임이 3초네? <clears throat> 정말 합리적이지 않은 <laughs> 내 잘못이다. 내가 미드에서 풀이랑 궁 안 박았으면은 이거 구도 좋았을 텐데. 나대고 있네, 씨. 나이스.
敵を倒しました。敵のキリングスプリー。
오. 보띠오를 잘랐으니까 바론? 아, 근데 렝가 얘 궁 없잖아.
敵のキリングスプリー。敵のダブルキル。
뭐 이렇게 죽냐? 리산 노궁인데.
敵を倒しました。
아이고. 구도를 너무 잘못 잡았다. 그 파이크. 팍시. 이거 교전 한 번 잘하면 끝나거든요? 뭐야. 이 녀석.
ダブルキル。敵を倒しました。
Fucking good. 뭐냐고.
トリプルキル。
이거 끝나나? 안 끝나겠다. 끝나진 않고 거의 끝나요. 렌가 궁 도나요 이거? 13렙? 와, 이게 죽어 내가?
チャンピオンが倒され ま した。
와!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죽었네? 아, 진짜. 아, 너무 욕심냈네 이거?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탔어요. 각오의 3번. 쓰리시 박았다. 안 죽어요.
シャットダウン。敵を倒しました。
독 한 번만 묻혀놓고. 안 죽어요.
敵を倒しました。
이 녀석.
シャットダウン。敵を倒しました。敵のダブルキル。
와, 이게 이렇게 버티네.
ダブルキル。
와, 씨. 아, 사일러스도 약간 챔피언이 좀 좋은 것 같긴 해. 맨날 대회에 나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바론 쪽에서 걸면 될 것 같은데? 5대5. 이 녀석.
敵を倒しました。
안녕? 반가워, 자기. 때려보던가.
敵を
때려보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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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때려보던가. 퍼킹 뭐냐고.
ダブルキル。
캐리 맞죠, 이건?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サモナーが退場しました。
캐리. 딜량이랑 점수 좀 확인 좀 해볼게요. 1등 찍었나, 이거? 몇 점 올랐지? 미드 줄게요, 키아나. 키아나가 제일 잘했으니까 20점. 동점인가? 아, 1점! 아! 1점!